가출했어요?
외출했는데요.
몇 살? 십팔.
그래도 뭔 뜻인지 아니 그거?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.
아 제발 진짜 여기 아니 아니라니까 제발.
많은 선배님들과 작업 같이 할 수 있어서 저한테는 너무 영광스러운 시간이었고요. 어, 처음으로 저도 오늘 영화를 봤는데 음, 아직은 이렇게 큰 스크린에 제가 나와서 연기를 한다라는 게 좀 이렇게 아직 얼떨떨한 그런 느낌이고 한번 계속 더 봐야지 뭔가 생각이 정리가 될 것 같아요.
뭐 전 연령이 다 각자의 입장에서 공감할 수 있는 부분들이 충분히 있는 영화라는 생각을 하고요.
많은 감정들이 어, 이렇게 영화 안에 있고 그 감정들이 예쁘게 잘 조합이 돼 있구나라는 생각을 생각이 들었어요. 많이 웃고 혹은 좀 어떤 감동 어린 그런 영화를 보시고 싶으시다면 저희 영화를 선택하셔도.
고생하신 분들에게 음, 저희 영화가 작은 연말 선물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네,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